자, 지금도 이제 온라인 창업을 하려고 이제 유튜브나 네이버나 막 이런 데다 이제 검색을 하는 분들이 있죠. 근데 쳐다보면 위탁 판매가 다 망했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 다 망했다고 합니다. 대량 등록이 다 망했다고 합니다. 위탁 판매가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 같은 도매상들이 그 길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왜? 아주 난도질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망쳐놓은 거예요. 대량 등록 프로그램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다 망쳐놨다 이겁니다. 그래서 도매업자들이 거기에 들어가려고 안 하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은 이미, 예? 이쪽에서 판매가 안 되는 것들만 이제 갖다 집어넣는 겁니다. 오늘 얘기 집중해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생길 겁니다. 그 부분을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재원입니다. 저희는 강황, 여주, 스테비아, 자일리톨, 글루타치온, 콘드로이친, 여러 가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도매상이니까 당일 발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품을 가지고 있으니까 당일 발송을 하겠죠. 여러분들은 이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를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변형을 해가지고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고 판매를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 부분이 이게 근간이 되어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 전에 이 유튜브나 이런 강의 판매를 하는 분들에게 보고 들은 것이 뭐냐, 하루에 10분만 투자하면은 그냥 월 2천, 월 1억 그냥 번다, 이런 부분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시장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시장은 그렇게 해서 돈을 번 시장은 아주 짧은 시간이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란 시스템 자체가 가져오는 오류 때문입니다. 도매 사이트 대표적인 것이 도매꾹이죠. 도매꾹, 도매매. 여기에서 인기 상품 100선으로 딱 올라가는 순간 이 제품은 그냥 아예 난도질을 당하는 겁니다. 왜? 똑같은 제품을 수많은 사람이 클릭 한 번만으로 대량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 갖다 다 올려놓는 거죠. 이 사람도 올려놓고 저 사람도 올려놓고, 인기 상품은 100가지인데 그걸 올려놓는 사람은 만 사람, 10만 명, 50만 명, 보편적으로 한 80만 명이죠. 80만 명이 올렸다면 내 상품이 웹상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얼마큼이나 됩니까?
그러면 안 팔리겠죠. 광고를 막 해도 안 팔리는 거예요. 광고비가 나가는 거지. 그럼 어떻게? 가격을 자꾸 내리는 거죠. 판매가 안 되면, 자, 대량 등록 프로그램으로 상품을 싹 올렸어요. 근데 오늘 하나도 안 나갔어요. 그럼 상품 가격 전체적으로 한 3% 딱 가격을 내렸다. 또 안 나간다. 또 3% 또 딱 내렸다. 왜? 일단은 팔려야 하니까. 안 팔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건 만구의 진리예요. 안 팔리면 그냥 아무것도 못 하는 거죠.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블로그에 글 쓰겠습니까? 유튜브에 언제 그 차곡차곡 해서 올라갑니까? 이미 저 상품은 10,000개, 20,000개가 올라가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격을 내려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도매 공급사 측면에서는 뭐야, 이제 달리 판매할 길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품 가격이 다 내려가 있으니까. 그 뭐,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가져가는 사람, 아니, 나한테 10,000원에 주는데, 인터넷 쳐다보면 11,000원이야. 예? 그럼 내가 갖다 어떻게 팔어? 그럼 안 파는 거죠. 못 파니까. 그럼 공급사에서 그 제품 붕 뜨는 거죠. 이제 못 파는 거죠. 그래서 공급사, 그러니까 제품은 쓸만한데, 이걸 그 도매 사이트에만 의존하는 부분이 아니라 다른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과감하게 도매 사이트를 잘라가는 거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판매할 수 있는 사람은 도매 사이트에다 지금 물건 안 집어넣는다 이겁니다. 그러면 누가 넣겠어요? 어디든지 <laughs> 해도 안 팔리는 사람이 이제 갖다 집어넣는 거죠. 가격이 무너지더라. 이제 끝장난 상품들. 그럼 버리는 상품은 그쪽으로 이제 가고, 그러면 도매 사이트에서는 이미 구조가 이만큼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도매국에서도 공급사한테 공급 단가 수수료를 굉장히 높여 올린 거 아닙니까? 옛날에 막 따블이에요. <laughs> 그러면 도매 공급사에서 제품 나가리 되지. 그 판매가 됐다고 해서 수수료 거기서 7%? 도매 7% 엄청난 겁니다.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구책을 마련해가지고 움직이는지 그쪽에다 못 집어넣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상품이 현찮은 제품들이니까 그쪽에 가서 올라가 있는 거 없고, 그리고 당연히 도매 이 대량 등록 프로그램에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상품을 막 10,000가지, 20,000가지 지금 올리는 그 시장은 이미 거기서 다 끝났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달리 가야 돼요. 달리. 여러분들은 달리 가는 거예요. 왜? 인기 백선의 제품을 여러분들이 팔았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다른 사람들이 다 덤벼드니까 그 다음에 광고 단가 올라가고 광고 단가 올라가는 만큼 판매는 더 낮아지고 그 부분에 움직일 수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조사가 했던 것처럼 소분업이 했던 것처럼 모든 부분을 자기 브랜드와 자기 디자인화해서 다르게 가야 합니다. 그 부분을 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정든팜에서 움직이는 모든 제품들은 지금 잘 나가는 top 10의 10사람은 다 정든팜 제품이 아니라 여러분 그분들의 디자인으로 해서 판매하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 맛을 아직까지도 못 느끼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기렌틀 제품으로 새롭게 2차 시즌2로 기렌틀 제품들을 지금 만들어낸 것입니다. 지금 막 쭉쭉 나오고 있죠. 따라서 지금 잘 하고 계시죠. 지금 하는 분들은. 이걸로 해서 승부를 걸어서 여기서 기본적인 매출의 맛을 느꼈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땡땡땡으로 디자인을 해가지고 제품을 판매하면 됩니다. 시장이 끝났다고 생각하죠. 이 시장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더 커진 겁니다. 옛날에 우리는 코로나 시절 이전하고 코로나 시절 이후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러분들이 테무나 지금 알리하고 막 싸워야 하잖아요. 시장의 변화를 도매 사이트에서 움직이는 부분, 도매 사이트에서 움직이는 부분으로, 도매 사이트에서 뭘 움직이더라도 그 부분에서 알리하고 테무를 이길 수 있냐 이거예요. 이 식품 가능하다 이겁니다. 우리가 그냥 만두나 막 이런 부분이라면 저거지만은 우리 정든팜에서 움직이는 이 제품군에서는 우리만의 독자적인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는 여러분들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 이겁니다. 예? 1,000만 원, 2,000만 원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 디자인을 바꾸는 취지. 정든팜의 툴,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쿠팡에서 어떻게 판매해라, 뭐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떻게 판매하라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 건강식품 전체 툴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건강기능식품 여기서 만들어요. 건강기능식품 뭐 테무나 알리에서 이 부분 안 하겠어요? 이 부분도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은 여러분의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상세 페이지로 저와 함께 이 부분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환제품도 있고, 저 지난 시간 환제품 있잖아요. 특성이 있습니다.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 가격, 제가 제시해드리는 가격이 이게 경쟁력이 진짜 좋은 겁니다. 그리고 그 관리까지도 지금 이제 해주는 기렌틀 시스템까지 완전히 움직였잖아요. 내년 내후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뜰언덕, 뭐 팡푸드, 팜뜰, 뭐 이런 새로운 브랜드가 또 시즌 3에서 여러분들의 또 새롭게 진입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그 시장으로, 왜? 이 제품들은 많이 이제 펼쳐져 있으니까. 그러면서 여러분들에 대해 맨 초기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마련을 해주고, 50만 원, 100만 원 팔아보면 아, 길이 딱 알아집니다. 시장은 똑같은 거예요. 하루에 50만 원씩 판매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50만 원을 팔아요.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100만 원 이상을 파는 사람은 100만 원 이상을 쭉 파는 거예요. 그 툴이 마련이 된 분들이 자신만의 디자인으로 조금 더 확장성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그분들이 도매도 하고 그 사람들이 제조도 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구조를 만들어 나가겠다. 이것이 정든팜의 목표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는 거죠. 그냥 도매 사이트 저 구석에 있는 거 한 개 이거 팔리고 저거 팔리고 이런 부분에서 움직이는 시장이 지금 시장은 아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정든팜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궁금한 부분은 카톡 상담 남겨주시고, 전체적인 그냥 다 제목만 보고서나 그냥 우리는 막 너무 익숙하게 빠른 부분에 그래 막 저 집에 가 당신은 지금까지 속고 계신 겁니다. 막 이게 지금 이게 뜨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한 번 이게 파고들었다면 그 사람을 집중적으로 파세요. 집중적으로 파야 합니다. 거기에서 툴이 있습니다. 툴이 숨겨진 거. 하루에 선생님이 50분간 수업을 하는데 거기서 50분간 다 진리, 나의 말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막 이런 부분은 아니잖아요. 거기서 깨달음을 얻는 것은 5분 10분이에요. 그렇지만 그 부분을 다 봐야만이 5분 10분에서 그 깨달음을 하나를 찾아낼 수가 있겠죠. 저도 얘기하면서 어떤 부분이 어떤 사람한테 어떤 부분에서 영향력이 끼쳐지는지는 저도 몰라요. 그래서 저희 상품군에서도 어떤 사람은 이 상품을 잘 팔고 어떤 사람은 이 상품을 잘 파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